안녕하세요. 저희는 두손가득이라고 도자기를 만드는 동아리이고요. 받아보실 키트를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이 키트를 받아보시면 이 안에는 이렇게 꽃 모양의 도자기 모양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두 개가 랜덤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큰 거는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 물감이랑 붓이랑 이렇게 들어가고, 제가 혹시 몰라서 안내장을 살짝 준비하긴 했는데 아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일단 흙으로 만들어서 초벌을 떼고 유약을 안 바른 상태에서 재벌을 뗀 거예요. 그래서 약간 거칠을 수 있거든요. 제가 사포질을 좀 하긴 했는데 혹시라도 너무 거칠다고 생각하시면 약한 사포질을 한번 해주시면 더 매끄러워지니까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유약을 안 바른 상태로 재벌을 뗀 거라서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그렇지만 떨어뜨리면 깨져요. 이게 수평이 잘 안 맞아서 손으로 확 누르게 되면 똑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감은 이제 저희가 기본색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 외의 색깔은 요걸 섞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지금 저희가 이제 이게 흙은 원래 하얀색 흙으로 했기 때문에 색깔을 무슨 색을 써도 굉장히 눈에 잘 튀어가지고 굉장히 화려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그림을 그리시는 건 이제 취향대로 그리시면 되고, 제가 이제 그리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 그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테두리를 먼저 그리고 색깔을 칠하는 방법이 있고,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테두리를 나중에 하시는 게, 테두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저는 이제 테두리를 좀 권장하는 편이고, 그냥 꽃 모양으로 그리셔도 되고 추상적으로 무늬를 넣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념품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고, 제가 일부러 가운데다 구멍을 뚫었거든요. 이렇게 실을 연결하셔가지고 어딘데 매달으셔도 되고, 좀 작은 거는 목걸이도 가능하다는 거. 제가 이제 그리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물감을 쓰기가 좀 어려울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임펜을 쓰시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상적인 그림보다는 비구상적인 그림도 되게 예쁘거든요. 아크릴 물감은 물을 섞어서 쓰시면 되니까, 물을 섞어서, 저는 이제 팔레트를 따로 준비하지 않았는데 그냥 이렇게 휴지 같은 거 그런 데다가 그냥 살짝 쓰셔도 돼요. 굳이 거창하게 준비 안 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감은 이렇게 두 가지 이상 섞으셔서 새로운 색을 만드셔서 쓰셔도 돼요. 그림 그리시면서 한 가지 주의하실 건 이게 도자기라서 이게 수평이 잘 안 맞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확 눌러버리면 깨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낙서한 것 같았는데 색깔을 칠해 놓으니까 무슨 작품 같지 않으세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준비했는데 면봉을 아이들하고 이렇게 찍으시면서 무늬를 또 넣으셔도 돼요. 어떠세요? 예쁘죠? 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예쁘게 그리셔서 소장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